임영웅의 비밀스러운 사랑 상대가 마침내 최유리로 밝혀졌다. 모두를 경악하게 만든 이 예상치 못한 고백에 사람들은 이 러브 스토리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다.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최정상에 우뚝 선 트로트의 제왕이자 국민 영웅인 임영웅. 그가 마치 첫사랑을 고백하듯 수줍게 털어놓은 죄의 정체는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바로 최유리를 향한 은밀한 팬심 고백이었습니다. 불후의 명곡 스튜디오에서 울려 퍼진 그의 팬덤 독립선언은 단순한 예능적 재미를 넘어 최고 스타의 진정성이 빛을 발하는 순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완벽한 이미지의 신선한 균열. 임영웅의 최유리를 향한 팬심 고백이 충격적인 첫 번째 이유는 그의 완벽하게 구축된 대중적 이미지에 신선한 균열을 냈기 때문입니다. 데뷔 이래 임영웅은 바른 생활 사나이이자 팬바보로 불리며 사적인 영역보다 음악과 무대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 그는 마치 평범한 이십 대 남성처럼 자신이 좋아하는 아티스트 앞에서 수줍어하고 그녀의 플레이리스트에 자신의 노래가 없자 귀여운 투정을 부리는 등 솔직한 감정들을 여과 없이 드러냈습니다. 연예평론가 김민주는 대중은 스타의 완벽함에 열광하지만 그 속에서 작은 인간적 허점을 발견할 때 비로소 진정한 유대감을 느낀다 하며 이번 고백은 임영웅이 가진 대중적 친밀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의 진심이 담긴 팬심 고백은 팬덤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도 신선하고 매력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임영웅의 이미지를 더욱 풍부하고 입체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두 스타의 진정한 우정. 이번 고백이 이토록 큰 화제가 된 두 번째 이유는 두 스타의 숨겨진 친분이 지닌 희소성 때문입니다. 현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스타들 간의 친분은 때로는 홍보 전략의 일환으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임영웅과 최유리의 관계는 이와는 전혀 다른 결을 보였습니다. 최유리가 영웅 선배님이 너무 유명해서 말을 아꼈다 고 털어놓은 대목은 그들의 친분이 세상에 알려지는 순간 오히려 서로에게 부담이 될까 조심스러워하는 진정한 우정에서 비롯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단순히 유명인들끼리의 친목이 아닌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진실된 관계를 엿볼 수 있게 했습니다. 임영웅 효과, 음악적 스펙트럼의 확장. 이 사건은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음악적 스펙트럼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제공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대중적으로 임영웅은 주로 트로트와 발라드 장르의 곡들을 통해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반면 최유리는 감성적인 가사와 몽환적인 멜로디로 깊은 울림을 주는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언뜻 보기에 접점이 없어 보이는 두 아티스트의 만남은 임영웅이 지닌 음악적 취향이 얼마나 넓고 깊은지를 증명합니다.
불후의 명곡 방송 직후 국내 주요 음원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최유리의 숲은 차트 역주행을 기록하며 실시간 검색어 순위까지 장악했습니다. 이른바 별표 별표 임영웅 효과 별표 별표가 발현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유명인의 추천을 넘어 한 아티스트의 진정한 음악적 감성이 또 다른 아티스트에게 어떤 강력한 힘을 불어넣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음악계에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스타와 팬의 새로운 관계 설정. 이번 팬심 고백은 스타와 팬의 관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우리는 보통 스타를 동경하고 그들의 음악과 활동을 소비하는 팬의 역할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스타이면서 동시에 팬이라는 이중적 위치에 서서 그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자신의 노래가 아닌 최유리의 숲을 플레이리스트에 담아놓고 즐겨 듣는 그의 모습은 그 또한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감동받는 평범한 리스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팬들에게 임영웅이라는 존재가 자신들과 동등한 위치에서 소통하는 존재라는 친밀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는 팬들에게 나의 노래만 들어달라고 강요하는 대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함께 나누고 싶다고 말하며 새로운 형태의 소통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이찬원이 나는 영웅 형과의 친분을 동네방네 소문내는 스타일이라고 말한 것 또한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임영웅의 조용한 팬심과 이찬원의 외향적 팬심은 각자의 스타일로 진정성을 표현하는 방식을 보여주며 팬과 스타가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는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임영웅의 죄, 모두를 충격에 빠뜨린 팬심 고백의 정체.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최정상에 우뚝 선 트로트의 제왕이자 국민 영웅인 그가 마치 첫사랑을 고백하듯 수줍게 털어놓은 죄의 정체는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임영웅의 팬심 고백은 단순한 일상 예능 에피소드가 아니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관리되던 그의 이미지에 예상치 못한 균열을 내며 우리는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새로운 면모를 발견했다. 불후의 명곡 스튜디오에서 울려 퍼진 그의 찐팬 돌림 선언은 단순한 예능적 재미를 넘어 최고 스타의 진정성이 빛을 발하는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 사건은 단지 흥미로운 가십거리가 아니라 현대 연예계에서 진정성이 어떤 파급력을 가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이며 그의 고백이 왜 그토록 충격적이고 주목할 만한지 심도 있게 분석해볼 필요가 있다. 일. 완벽한 이미지에 낸 인간적인 균열. 임영웅의 최유리, 최유리를 향한 은밀한 팬심 고백이 충격적인 첫 번째 이유는 그의 완벽하게 구축된 대중적 이미지에 신선한 균열을 냈기 때문이다.
데뷔 이래 임영웅은 바른 생활 사나이자 팬바보로 불리며 사적인 영역보다 음악과 무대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왔다. 그의 모든 행동과 발언은 팬덤 영웅시대와의 소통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 이로 인해 그의 사적인 감정이나 취향이 공공연히 드러나는 경우는 드물었다. 하지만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 그는 마치 평범한 이십 대 남성처럼 자신이 좋아하는 아티스트 앞에서 수줍어하고 그녀의 플레이리스트에 자신의 노래가 없자 귀여운 투정을 부리는 등 솔직한 감정들을 여과 없이 드러냈다. 이러한 모습은 그를 국민 영웅이라는 거대한 상징에서 내려와 우리와 똑같이 누군가를 동경하고 좋아하는 별표 별표 인간 임영웅 별표 별표로 탈바꿈시켰다. 연예평론가 김민주는 대중은 스타의 완벽함에 열광하지만 그 속에서 작은 인간적 틈을 발견할 때 비로소 진정한 유대감을 느낀다며 이번 고백은 임영웅이 가진 대중적 친밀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그의 진심이 담긴 팬심 고백은 팬덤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도 신선하고 매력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임영웅의 이미지를 더욱 풍부하고 입체적으로 만들었다. 이 숨겨진 친분이 지닌 희소성의 가치. 두 번째로 이번 고백이 이토록 큰 화제가 된 것은 두 스타의 숨겨진 친분이 지닌 희소성 때문이다. 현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스타들 간의 친분은 때로는 홍보 전략의 일환으로 활용되기도 한다. 하지만 임영웅과 최유리의 관계는 이와는 전혀 다른 궤를 보였다. 최유리가 영웅 선배님이 너무 유명해서 말을 아꼈다고 털어놓은 대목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그의 발언에서 알 수 있듯이 그들의 친분은 세상에 알려지는 순간 오히려 서로에게 부담이 될까 조심스러워하는 진정한 우정에서 비롯되었다. 이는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갖는 무게감과 그로 인해 파생되는 관심이 얼마나 막대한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준다. 방송 이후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자신에게 해가 될까봐 숨긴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피해가 갈까 조심했다는 점에서 두 사람의 관계가 더 빛나 보인다는 반응이 쏟아져 나왔다. 이러한 진정성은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단순히 유명인들끼리의 친목이 아닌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진실된 관계를 엿볼 수 있게 했다. 이는 대중이 스타에게 기대하는 진정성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향후 연예인들의 사적관계 공개 방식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삼. 음악적 스펙트럼에 대한 새로운 통찰. 세 번째로 이 사건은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음악적 스펙트럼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제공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하다. 대중적으로 임영웅은 주로 트로트와 발라드 장르의 곡들을 통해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다. 반면 최유리는 감성적인 가사와 몽환적인 멜로디로 깊은 울림을 주는 싱어송라이터이다.
언뜻 보기에 접점이 없어 보이는 두 장르와 아티스트의 만남은 임영웅이 지닌 음악적 취향이 얼마나 넓고 깊은지를 증명한다. 특히 그가 자신의 플레이리스트에는 오직 최유리의 숲만 있다고 너스레를 떨며 진정한 팬심을 드러낸 대목은 그가 단순히 상업적 성공을 위해 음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음악 그 자체를 즐기고 사랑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준다. 불후의 명곡 방송 직후 국내 주요 음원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최유리의 숲은 차트 역주행을 기록하며 실시간 검색어 순위까지 장악했다. 빅데이터 분석기관인 뮤직 트렌드에 따르면 방송 전후의 숲 스트리밍 횟수는 삼백 퍼센트 이상 폭증했으며 최유리라는 이름의 월간 검색량도 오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한다. 이른바 별표 별표 임영웅 효과 별표 별표가 발현된 것이다. 이는 단순한 유명인의 추천을 넘어 한 아티스트의 진정한 음악적 감성이 또 다른 아티스트에게 어떤 강력한 힘을 불어넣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음악계에 시사하는 바가 크다. 사. 진정성이 지닌 새로운 마케팅 가치. 네 번째로 이번 사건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진정성의 상업적 가치를 재확인시켜 주었다. 한때는 스타의 모든 것이 철저히 관리되고 포장되는 것이 미덕이었다. 하지만 임영웅의 찐팬 고백은 가장 강력한 마케팅 수단이 바로 꾸며지지 않은 진심이라는 것을 보여준다. 그의 고백은 최유리라는 아티스트에게 엄청난 홍보 효과를 가져다 주었을 뿐만 아니라 임영웅 본인의 브랜드 가치 또한 한층 더 끌어올렸다. 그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에 대한 진심 어린 찬사는 팬들에게는 물론 대중에게 임영웅이 선택한 음악이라는 강력한 신뢰를 형성하게 했다. 실제로 유명인 마케팅 전문가 이지연은 임영웅과 같은 최정상급 스타의 자연스러운 팬심 고백은 전문적인 광고비를 투입한 어떤 캠페인보다 강력하다며 대중은 이제 짜여진 각본보다 스타의 솔직하고 예측 불가능한 매력에 더 큰 반응을 보인다. 이는 진정성을 기반으로 한 형태의 관계 마케팅 시대를 열었다는 신호라고 분석했다. 임영웅의 이번 고백은 단순히 두 아티스트 간의 친분을 공개한 사건을 넘어 엔터테인먼트 마케팅 전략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중대한 변곡점으로 평가될 수 있다. 오. 스타와 팬의 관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 마지막으로 이번 팬심 고백은 스타와 팬의 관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다. 우리는 보통 스타를 동경하고 그들의 음악과 활동을 소비하는 팬의 역할에 익숙하다. 하지만 임영웅은 스타이면서 동시에 팬이라는 이중적 위치에 서서 그 경계를 허물었다. 자신의 노래가 아닌 최유리의 숲을 플레이리스트에 담아놓고 즐겨 듣는 그의 모습은 그 또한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감동받는 평범한 리스너임을 보여주었다. 이는 팬들에게 임영웅이라는 존재가 자신들과 동등한 위치에서 소통하는 존재라는 친밀감을 느끼게 한다.
그는 팬들에게 나의 노래만 들어달라고 강요하는 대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함께 나누고 싶다고 말하며 새로운 형태의 소통 방식을 제안했다. 이찬원이 나는 영웅 형과의 친분을 동네방네 소문내는 스타일이라고 말한 것 또한 흥미로운 대목이다. 임영웅의 조용한 팬심과 이찬원의 외향적 팬심은 각자의 스타일로 진정성을 표현하는 방식을 보여주며 팬과 스타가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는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처럼 이번 사건은 단지 흥미로운 가십거리에 그치지 않고 대중과 아티스트 사이의 소통 방식, 그리고 음악이 주는 본질적인 가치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중요한 화두를 던졌다. 심층 분석 임영웅 효과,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문화적 현상. 임영웅의 팬심 고백은 단순한 일회성 해프닝을 넘어 그 자체로 하나의 별표 별표 문화적 현상 별표 별표로 평가받을 만하다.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대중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임영웅 효과는 단순히 음원 차트나 검색량 증가와 같은 표면적인 수치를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다양한 파급력을 낳고 있다. 일. 장르의 경계를 허문 리스너의 확장. 임영웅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지는 특정 세대 편향성을 허물고 다양한 연령층의 리스너들을 끌어들인 인물이다. 그의 플레이리스트에 최유리의 의습이 담겨있다는 사실은 임영웅 팬들이 트로트를 넘어 인디 음악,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로 음악적 취향을 확장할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이는 곧 특정 장르에 머물러 있던 팬덤 문화가 아티스트를 중심으로 재편되는 새로운 흐름을 보여준다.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아닌 음악을 사랑하는 아티스트 임영웅의 모습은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더욱 넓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이 선한 영향력의 증명. 임영웅의 고백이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준 이유는 그의 팬심이 진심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모두가 느꼈기 때문이다. 최유리에게 미안한 마음을 표현하며 그녀의 음악을 적극적으로 홍보한 그의 모습은 스타가 아닌 인간으로서의 배려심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모습은 팬심이라는 행위가 단순히 동경의 대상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선한 영향력의 실천이 될 수 있음을 증명했다. 이는 임영웅과 그의 팬덤 영웅시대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선행과도 일맥상통하며 그의 진정성이 사회적으로 어떤 긍정적인 파급력을 낳을 수 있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다. 삼. 엔터테인먼트의 관계성 재정의. 임영웅과 최유리의 만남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관계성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던진다. 스타들 간의 관계는 더 이상 비즈니스적 협업이나 홍보 수단에 그치지 않는다. 그들이 진정으로 서로의 음악과 존재를 존중하고 응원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나아가 대중에게도 긍정적인 이미지를 각인시킨다.
임영웅의 이번 고백은 스타와 스타, 그리고 스타와 팬, 더 나아가 스타와 대중 사이의 관계가 진심을 바탕으로 할 때 얼마나 강력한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교훈을 남겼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의 죄는 그를 한층 더 인간적이고 매력적인 아티스트로 만들어주었다. 완벽함 뒤에 숨겨진 솔직함, 그리고 진심을 바탕으로 한 그의 행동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앞으로 임영웅이 보여줄 음악과 행보는 대중에게 어떤 새로운 메시지와 감동을 줄지 우리는 그가 만들어갈 다음 페이지를 기대하며 주목해야 할 것이다. 진심이 낳은 선순환. 임영웅 효과의 또 다른 증거. 임영웅의 최유리 팬심 고백 사건은 단순히 두 아티스트의 친분을 드러낸 것에 그치지 않고 진심이 낳은 선순환의 고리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었다. 그의 솔직한 팬심은 최유리라는 아티스트에게 예상치 못한 큰 선물을 안겼고, 이는 다시 대중에게 임영웅의 진정성을 각인시키는 결과로 이어졌다. 임영웅 효과는 방송 직후 최유리의 숲음원 차트 역주행과 폭발적인 검색량 증가라는 수치로 명확하게 증명되었다. 이는 유명인의 단순한 홍보를 넘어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깊은 신뢰와 영향력이 발현된 결과다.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가 좋아하는 음악을 통해 새로운 아티스트를 알게 되었고, 이는 팬덤의 확장과 더불어 음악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활력을 불어넣었다. 더욱 감동적인 것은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에 최유리 역시 감동의 메시지를 전했다는 점이다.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임영웅 선배님 덕분에 많은 분들이 제 음악을 들어주셔서 감사하다. 앞으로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밝혔다. 이는 팬심 고백이라는 하나의 작은 사건이 아티스트들 간의 따뜻한 존중과 격려로 이어지는 아름다운 선순환을 만들어냈음을 보여준다. 진정성, 이십일 세기 엔터테인먼트의 핵심 가치. 이번 사건은 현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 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한다. 과거에는 철저하게 포장되고 관리된 이미지가 스타의 성공을 보장하는 미덕이었다면 이제는 꾸며지지 않은 솔직한 모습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강력한 무기가 되었다. 임영웅은 국민 영웅이라는 거대한 상징 뒤에 숨겨진 인간 임영웅의 모습을 드러내며 팬들과 대중에게 한층 더 가까이 다가섰다. 그는 자신의 취향을 솔직하게 나누고 동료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팬들에게는 나도 너와 다르지 않은 평범한 사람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이러한 태도는 그가 가진 음악적 스펙트럼만큼이나 넓고 깊은 인간적 매력을 보여주며 앞으로 그가 어떤 길을 걸어가든 대중이 그를 신뢰하고 응원할 것이라는 확신을 심어준다.
임영웅의 팬심 고백은 단순히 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니라 진정성이야말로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를 결정하는 핵심 가치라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기록으로 남을 것이다.